안녕하세요. 성진스님의 달고나 시간입니다. 자, 이번부터는 제가 어, 하버드 대학교에서 무려 칠십이 년 동안, 칠십이 년 동안 인간의 그 성장기를 연구한 그 결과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. 한 팔백십여 명의 대상을 선정을 해서 오늘 그 대상에는 하버드 대학교 이제 법대생들, 그리고 도시 빈민같이 남성의 한 뭐 사백오십여 명, 그리고 여성 중에서는요 특이하게 또 아이큐가 백오십 이상이 되는 여성분들 한 아흔 분 정도, 이렇게 해서 팔백십사 명 정도의 대상을 칠십이 년간을 하버드 대학교에서 연구를 합니다. 그 연구를 통해서 얻고자 했던 것은 인생에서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일까? 즉, 그 행복의 조건이라고 하는 거. 나는 과연 행복한가? 그리고 앞으로 행복할 수 있는가? 주관적인 행복도 있지만 여러 가지 면을 신체적인 부분들까지도 비교를 하고 했을 때 막연한 주장이나 예측을 하는 생각이 아니고 칠십이 년간 모았고 지금도 현존하고 있는 자손들까지 조사를 하고 있답니다. 자, 그 답에서 오늘 첫 번째로 먼저 들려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 칠십이 년간의 성장기, 그 지금은 진행되는 성장기 연구를 통해서 가장 중요시했던 부분이 있습니다. 오십 대가 되기 전까지 이 연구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갖춰줬으면 좋겠다라는 일곱 가지의 조건을 다섯, 여섯 가지 이상을 채운 분들이 팔십 세에 대해서도 객관적이고 주관적인 면에서도 봐서 행복해 보인다. 스스로 또한 행복한 삶이라는 이야기를 할 확률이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이 넘었다고 합니다. 그럼 그 조건을 세네 가지도 갖추지 못하신 분들은 일단 팔십 세까지 사신 분이 참 적었고, 그리고 그 일곱 가지 조건 중에 세네 가지도 채 갖추지 못한 분이 팔십 세가 돼서 아, 나는 행복합니다 말할 비율은 채 십 퍼센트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 보고서의 이야기입니다. 제가 이제 앞으로 한 주 한 주 그 조건 하나씩을 말씀드리겠지만, 그럼 지금부터 이분 한 주 동안 여러분들 한 주 생각해 보십시오. 나는 과연 행복한 조건들을 얼마나 갖춰져 있을까? 내 삶에 연관된 것 중에서 나는 참 감사하고 행복한 게 무엇이 있을까? 한번 일주일 동안 고민해 보십시오. 이제 다음 주에 제가 하나씩 이야기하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명심하십시오. 오십 대의 행복 팔십까지 간다고 합니다.